세상끝의카페 존스트레레키. 그때 그 일이 생생한 현실이었음을 다시 한번 실감한다. 당신은 왜 여기 있습니까? 중에서 세상 끝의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주문 전에 먼저 저희 직원에게 여기에서 보내는 시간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첫 장에는 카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메뉴들이 쭉 나열되어 있었다. 한 장을 더 넘긴 순간 나도 모르게 입이 벌어졌다. 거기엔 기다리는 동안 생각해 볼 것이라는 제목 아래 다음과 같은 세 질문이 적혀 있었다. 당신은 왜 여기 있습니까? 죽음이 두렵습니까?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눈앞의 세상이 바뀌는 질문 중에서 그 질문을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하는 질문으로 한번 바꾸어 보세요. 그러면 스스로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답니다. 당신은 왜 여기 있습니까? 가 아니라 나는 왜 여기 있는가? 로 보였다. 네, 그거요. 그 질문은 가볍게 흘리고 지나갈 부분이 아니에요. 질문을 흘끗 보는 것으로 끝내면 곤란해요. 그 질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셔야 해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그 질문을 던져보면 세상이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굉장하죠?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맨 앞에 적어둔 거랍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묘한 느낌 중에서 많은 사람이 잘 살아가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잘하는 것 이상의 무엇을 찾는답니다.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것을. 보물찾기의 시작 중에서 답을 찾으면 아주 강력한 힘을 느끼게 되죠. 자기가 이곳에 있는 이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사는 이유를 깨달으면 깨달은 대로 살고 싶어져요. 존재의 이유를 알면 달라지는 것 중에서 답을 찾은 다음에는 어떻게 하던가요? 무엇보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요. 일단 답을 찾으면 그건 자기 것이거든요. 자기 것을 찾았으니까 그것으로 무엇을 하든 그건 자기 마음이지요. 자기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을 때 이를 일컬어 존재의 목적을 찾았다고 하는데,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자신의 존재 목적을 찾아내고 그 목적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랍니다. 덜 행복한 사람들은 어떻죠? 덜 행복한 사람들도 많은 일을 해요. 그 사람들은 존재 이유와 무관한 일을 많이 하겠죠. 파도 위에 녹색 바다거북 중에서 바다거북은 물의 흐름에 맞춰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파도가 바다거북 쪽으로 다가올 때 거북은 그냥 떠 있기만 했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만 파닥거렸죠. 그러다가 파도가 먼 바다 쪽으로 쓸려갈 때는 열심히 파닥거리는 거예요. 자기가 나아가려는 방향으로 갈 때 파도의 힘을 적극 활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바다거북은 결코 파도를 거스르는 방향으로 헤엄치지 않았어요. 대신 파도를 이용했죠. 제가 바다거북을 따라 잡을 수 없었던 건 저는 파도의 흐름과 상관없이 계속 파닥거렸기 때문이었어요. 처음에는 크게 무리가 없었어요. 적어도 바다거북을 놓치지는 않았으니까요. 사실 바다거북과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다리를 좀 천천히 휘저어야 할 때도 있었죠. 그런데 밀려드는 파도를 거스르면 거스를수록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파도가 쓸려 나갈 때는 이 파도를 이용해서 빨리 나아갈 힘이 남아있지 않았던 거죠. 죽음이 두렵습니까? 중에서 두려움이라는 것은 주로 무의식 속에 잠재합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매일 죽음을 염두에 두고 살지는 않지요. 하지만 잠재의식 속에서는 하루하루 시간이 흐르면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하루 더 줄었다고 인식하죠. 그래서 언젠가는 하고 싶은 일을 아주 못하게 되는 날이 진짜로 오지 않을까 두려워한답니다. 다시 말해 죽는 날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돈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 중에서 내가 탈출할 필요가 없거나 스트레스 해소를 해야 할 필요가 없다면 지금 내가 소유한 물건 중 내게 진정 필요한 것이 얼마나 되겠는가 하는 겁니다. 항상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산다면 탈출해야 할 일도 줄어들 것이고 해소해야 할 스트레스 또한 그리 많지 않겠죠. 어느 정도 존재 이유를 충족하는 삶을 사느냐에 따라 많은 돈에 대한 정의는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누구도 내 운명을 흔들 수 없다 중에서 존재 목적을 깨닫게 되면 스스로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허락이나 동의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맞습니다. 게다가 누구도 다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일을 못하게 할 수도 없고 거꾸로 할 수 있는 힘을 줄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 모두 각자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고 가꾸어 나가는 거니까요. 우리가 무엇을 배우며 자랐건, 어떤 광고를 접하며 살았건, 그리고 일에 치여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건 인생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난 이걸 잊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 주변 상황이 내 인생에 온갖 영향을 미치는 걸 내버려 두었던 겁니다. 내가 골프공을 옮겨 어디에서 치건 누구도 상관하지 않았듯이 내 존재 목적에 대한 관심 역시 나만 갖고 있는 거죠. 내 운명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존재가 멋대로 좌지우지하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적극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운명이 나를 흔들어버리죠. 골프공을 옮길 수 있는 건 나뿐입니다.
내가 없어도 존재할 아름다운 것들 중에서 우리 인생 자체가 멋진 이야기랍니다. 단지 자신이 얼마나 훌륭한 작가인지 또 얼마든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글을 쓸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할 뿐이죠. 두려움이 사라지는 내 인생의 철학 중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하는 순간들은 서로 달랐다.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 어떤 사람은 좀 더 나이가 든 뒤에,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선택을 아예 하지 않고 평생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다. 그런 선택은 서두른다고 되는 것도 아니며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리고 오직 본인 스스로 하는 자발적인 선택만이 의미가 있다. 그 파도는 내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아 가기 위해 항상 밀려오고 있다. 하지만 이제 이 파도가 어떤 의미인지 알기 때문에 나는 나를 밀어주는 파도가 올 때를 대비해 내 힘을 아낄 줄도 안다. 지금 나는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알게 되었고 그 이유를 충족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러므로 다시는 저 문 너머 다른 쪽에 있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